오, 좋은데? 작고 귀엽고 거기에 슬림하기까지 딱 내 스타일이야.
뭐야? 또 여자 쳐다보는 거야?
에이, 아니야. 이거 보는 거야, 이거.
어? 우와, 정말 작고 귀엽다. 근데 이게 뭐야?
뭐긴 오늘 프리뷰다나와에서 만나볼 녀석이지. 자, 그럼 출발해볼까? 고고싱! 더 작게, 더 슬림하게. 오늘의 주인공 아이리버 딕플 D7을 소개합니다.
딕플? 그럼 이게 전자사전이야?
그렇지. 아이리버의 딕플 라인업 중 가장 작고 슬림한 전자사전이야.
요즘 나오는 전자사전은 대부분 좀 크던데 이건 굉장히 작다.
D7은 한 손으로 충분히 잡고 사용할 수 정도의 크기거든. 거기에 전면 알루미늄 소재와 펄 블랙과 silver solid white의 두 가지 색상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높여주지.
깔끔한 디자인의 색상을 고를 수 있으니까 더 좋은데?
그렇지. 그런데 말이야, 이건 나중에 말하려고 했는데 DMB 기능은 블랙 모델에서만 지원하거든. 그러니까 DMB를 사용하고 싶은 사람은 블랙밖에 선택을 못한다는 거지.
정말? 너무 소비자의 선택을 생각 안 해주는 거 아니야?
뭐 개인적으로도 그 부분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그 외에는 사용자를 배려하기 위해 애쓴 부분이 많이 있거든. 휴대성을 높이기 위해 작게 만든 것도 그렇고, 강력한 전자사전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좋은 위치에 스피커를 넣은 것도 그렇고, 그리고 LCD는 10단계 화면 밝기 조절에 손쉬운 터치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사용하기 쉽도록 배려해뒀지.
좋아. 그럼 성능도 배려했는지 보자고.
아무래도 전자사전이니까 사전부부터 봐야겠지? 작은 사이즈라고 해서 사전 콘텐츠가 부족할 거라는 생각은 금물이야. 뭐 물론 엄청 많은 사전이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에 두산동화 새 국어사전, 프라임 영한 한영사전도 들어있지. 또 옥스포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영어 콘텐츠들도 수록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좋다는 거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 국어사전류에는 두산동화 사전 외에도 한자 옥편, 고사성어 같이 다양한 한자 사전이 있거든. 또 일본어 사전류에는 일한 한일 사전에 일본어 한자 읽기 사전도 지원하지. 그리고 중국어는 고려대학교 중한 한중 사전이 있고 말이야. 물론 영어 사전은 아무래도 메인급이다 보니까 11개의 사전이 수록돼 있어서 어지간한 사람들은 공부를 하는데 사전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없을 거야.
그런가? 괜찮은 것도 같다.
그렇지. 그 밖에도 12개의 여행 회화도 지원해서 해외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녀도 꽤 좋을 것 같아.
그렇구나. 그건 진짜 좋겠다. 여행 갈 때 가져갈까?
여행 간다고 한 지가 1년이네. 됐거든?
치, 갈 거다 뭐. 그나저나 D7도 그런 멀티미디어 이런 거 지원하나?
당연하지. 요새 안 되는 전자사전이 어딨냐? 음원 재생은 MP3, WMA, ASF, OGG 등 다양한 파일을 지원하고 SRS, WAV, HD 음장 효과까지 지원하지.
비디오는 480x272 해상도에 30프레임의 영상까지 재생할 수 있어. 물론 인코딩은 필요하고 말이야. 그리고 필요성에 대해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 지상파 DMB도 지원하고 있어. 물론 앞서 말했듯이 블랙 모델에서만 지원하지만 말이야.
뭐 작아도 할 건 다 한다 이거네. 하하.
뭐야 그 음흉한 웃음은. 여튼 거기에 FM 라디오 수신 및 녹음도 가능하고 최근 많은 PMP들이 지원하고 있는 플래시 컨텐츠, photo viewer, PDF, text viewer 기능도 지원해. 뭐 당연한 거겠지만 어지간한 전자사전이 지원하는 건 모두 지원한다고 보면 되는 거야.
그렇네. 크기는 더 작아졌지만 성능은 작아지지 않았다는 건가? 괜찮다.
뭐 어차피 모든 기기에는 장단점이 있잖아. 딕플 D7은 크기가 작아진 대신 LCD가 작아져서 아무래도 크기가 큰 제품보다는 보기가 불편하겠지? 하지만 그만큼 휴대성이 좋아졌으니까 그런 점은 누군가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거야.
그렇겠지? 정말 아이리버 딕플 D7의 행보가 궁금해지는데?
이제 출시되었으니 한동안은 지켜봐야겠지? 그리고 나는 여기서 지나가는 여인네들을 지켜보면 되는 거고, 요새 아름다운 여인네들이 부쩍 많아진 것 같단 말이야.
뭐야, 정신 차리고 D7 들고 가서 방에서 공부나 하시지? 취업 안 할 거야?
안 와, 한다고 해! 왜 나만 갖고 그래? 좋아, 나 공부할 테니까 찾지 마. 굿바이, 프리뷰다나와.